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도시재난재해대응 스마트시스템 연구센터 센터장 김진술입니다. 저희 연구센터에서는 총 다섯 개의 세부 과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세부에서는 도시재난재해 정보 수집, 예측, 전달 관련된 연구, 이 세부에서는 다중 센서 지능형 상황인식 감지 연구, 삼 세부에서는 어, 다양한 센서 모듈 디바이스 연구로 저전력 초경량 연구를 어, 진행 중이며, 사 세부에서는 도시재난재해 구조 로봇 연구, 오 세부에서는 도시재난재해 대피 구조, 교통재해 관련된 연구를 어, 아이티 분야, 어, 기계, 건설, 뭐 심리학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 어, 융합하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센터의 연구 목표는 ICT 융합 핵심 기술 개발을 통한 도시재난재해 대응 시스템을 개발하여 ICT 융합 재난재해 응용 시스템을 사업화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 세부 목표는 어, 재난정보에 대한 관리 기술에 대한 고도화, 두 번째 세부 목표로는 재난 예방 감시 기술에 대한 고도화, 어, 세부 목표의 세 번째 걸, 어, 기술로는 재난 현장에 대응할 수 있는 최첨단화 기술, 어, 마지막으로 어, 네 번째 목표는 이러한 재난안전 어, 산업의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해서 다양한 스마트 대응 시스템 사업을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 센터에 대한 소개고요. 지금부터는 어, 각 세부 과제별 어, 센터 연구 현황 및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일 세부 과제에서의 심층 multimodal clustering을 이용한 자연재해 트위터 분석 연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연재해가 발생하는 동안 사람들은 구호물자 요청, 지역 기반 시설의 손상 등 피해 지역에 대한 정보를 다양한 텍스트 및 멀티미디어 콘텐츠 등의 최신 정보를 공유합니다. 크리스엠 엠엠디는 지진, 태풍, 산불 및 홍수 등의 최근 일곱 건의 자연재해가 발생하는 동안 수집된 지상 실측 정보와 함께 수집된 최초의 multimodal 트위터 데이터 세트입니다. 저희 연구 결과는 세 단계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전처리 단계에서는 이미지와 텍스트의 특징은 각각 사전 학습된 신경망 및 모델로 추출했습니다. 이 단계로 embedding과 융합입니다. 추출된 특징은 autoencoder 네트워크를 통해 저차원 데이터 공간에 embedding합니다. 그런 다음 attention 기법 기반 융합 모델과 결합하여 두 가지의 modality 특성을 얻습니다. 마지막 단계로 clustering입니다. Kullback-Leibler 발산 기반 clustering 목적으로 반복적으로 최적화하여 대표 특징들을 학습합니다. 최적화를 통해 재난의 피해를 평가하여 상황을 인식하고 구호 작업을 계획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를 통해 다음과 같은 성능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제이 세부 과제는 다중센서 융합 지능형 에이브이 감시 시스템 개발인데, 어, 일중의 카메라 영상 가시성 향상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본 기술은 안개, 야간, 역광, 어, 해무 같은 어, 열악한 환경에서 촬영된 영상의 가시성을 향상시키는 것으로서 어, 적응형 환경 분석과 가시성 개선 강도 분석 기능을 갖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본 기술의 그 기술 개발 성과로는 국제 특허 등록 다섯 건, 어, 국내 특허 등록 열두 건, 기술 이전 오 건에 어, 일억 육천육백만 원의 기술 이전료를 어, 받았습니다. 아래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어, 다, 다양한 어, 기기를 사용해서 가시성 확보가 가능한 영상을 제공할 수가 있고, 오른쪽의 예는 가시성 향상을 이룬 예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본 기술을 사용해서 기술 사업화를 수행하였는데, 어, 주식회사 세호와 파로스를 통해서 통합 영상 개선 씨씨티비 관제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항만의 해무에 대한 관제 시스템의 성능을 개선하는 것으로서 우수 발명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어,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 것은 공동 개발한, 어, 해무 개선 모니터링, 어, 뷰어를 갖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차량용 미러리스 모니터링 시스템을 주식회사 지엔에스티와 함께 개발하였는데, 차량의 사이드 미러를, 어, 카메라로 대체하는 것으로서, 어, 모-, 어, 해, 해당되는, 어, 모니터링 시스템에 대한 시제품을 공동 기술 개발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유기나노소자 연구실입니다. 이번 전시회에 저희가 준비한 작품은 아이오티 기반 국지형 기상 관측 모니터링 장비입니다. 이 장비의 개발 목표는 여러 종류의 아이오티 스마트 센서들을 활용하여 지능형 실내외 재난재해 모니터링을 위한 통합 모니터링 시스템 개발입니다. 개발 내용은 첫 번째, 압전 성질을 가지는 폴리머 기반 압력 센서를 개발하여 내구도와 정확도, 제작 단가를 낮추고 이를 강우량 모니터링 센서에 적용하였고, 여기에 여러 아이오티 센서들을 활용하여 실시간 재난감시 데이터 모니터링 기술을 개발하여 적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블루투스 기반 근거리 무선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서버나 단말기로 전송할 수 있도록 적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센서의 특성을 맞춘 맞춤형 통합 하우징을 설계하여 적용하였습니다. 아래 왼쪽은 시스템 구성이고요. 오른쪽은 구성 환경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간단하게 구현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세부 과제에서 조명하는 문제는 밀집화 고층화된 건물에서의 재난 재해 사고에 대응하는 새로운 구조 및 탐색 기술 개발입니다.
고층 건물의 재난 재해 현장은 추가 붕괴 위험으로 인해 구조요원이 접근하기 힘들고 화재 및 암흑으로 인해 시야 확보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본 세부 과제에서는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재난지역 실외 탐사를 위한 수평 수직 비행이 가능한 dual mode 드론과 실내 탐사를 위한 aerial ground dual mode 드론을 개발하였습니다. 실내 탐사를 위한 로봇은 건물 내부를 자율주행하고 효과적으로 희생자에게 구호 물품이 전달되도록 연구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지피에스가 사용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영상정보와 관성계를 이용한 Simultaneous Localization and Mapping을 하여 지도를 작성하고 주행 판단을 하거나 구호활동의 내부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드웨어는 구호물품을 다수 배달하는 로버와 dual mode 드론이 개발되었으며, 특히 dual mode 드론은 고층 건물의 재난재해 상황에서 계단, 건물 잔해, 창문 등의 험지 돌파 능력이 중요하다고 판단되어 multicopter에 tank track을 부착한 형태의 로봇을 제안하였습니다. 실외 탐사를 위한 dual mode 드론은 주행 날개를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무인 비행체를 통하여 수직 비행 모드와 수평 비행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수직 비행 모드에서는 안전한 비행이 가능하여 에이아이 기반의 영상 처리를 통해 사람을 탐지, 추적할 수 있는 연구가 진행되었고, 수평 비행 모드에서는 양 날개를 독립적으로 제어하여 기민한 비행이 가능하며 충돌 회피 기능이 탁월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 과제에서는 이러한 능력을 통해 신속한 사고 현장 접근을 가능하게 하고 재난 재해 상황에서 피해자를 탐색 구출하는 임무를 효과적으로 보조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오세부에서는 도시 사회 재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교통사고에 대응하는 ICT 융합 시스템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하는 융합 시스템은 자율주행 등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인프라 기반으로 차량, 보행자 등을 sensing하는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개발 중인 시스템은 카메라를 이용해서 도시 내에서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차량들의 궤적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그리고 차량들 사이의 충돌 위험도들을 평가하는 시스템입니다. 본 시스템을 이용해서 교차로에서 차량의 교통량, 그리고 차량들의 회전량 등 전반적인 교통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횡단보도에 설치된 시스템을 통해서는 보행자와 차량을 인식해서 서로의 충돌 가능성을 경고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pose estimation 기술을 이용해서 사람 몸의 키포인트들을 인식을 하고 사람의 시선들을 딥러닝을 통해서 인식을 해서 무단횡단 여부 등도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부별 연구 현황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저희 센터의 성과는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 다양한 우수한 성과를 도출하였습니다. 먼저 기술 이전으로는 총 이십사 개의 업체에 대략 육억가량의 기술 이전을, 어, 성과를 도출하였고요. 그 다음에 국내외 특허 성과 및 논문으로서는 국내 특허 등록 사십구 건과 해외 특허 등록 열 건, 에스씨아이급 이십오 건을 도출하였습니다. 현재 인력 양성, 어, 성과로는 석사 인력 오십이 명 배출, 박사 열한 명 배출, 취업률로서는 칠십삼 퍼센트 이상을 도출하였습니다. 어, 또한 본 사업을 통해서 창업 및 사업화 관련된 성과는 학생 창업이 여섯 건, 창업회사 매출 이억가량, 그리고 사업화 여섯 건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저희 센터의 기대 효과로는 어, 첫 번째로, 어, 다양한 기후 위기에 따른 재난재해에 대한 선제적 대응하기 위한 역량을 제고하고, 재난재해 연구 및 사업화를 위한 어떤 견고한 비즈니스 커뮤니티를 구축함으로써 재난재해 안전, 뭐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마지막으로 재난재해 환경과 아이티와 결합된 사 차 산업혁명 융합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